안녕하세요. 강화 반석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길상면 길직리에 위치한 넓은 텃밭입니다. 정사각형에 가까운 정방형 구조로 현재 하나의 넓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오른쪽에 보시면 저기 노란색 전봇대까지가 저희 토지입니다. 멀리 마니산과 길상산이 보이는 위치예요. 온수리 시내에서도 가까워서 생활 여건이 상당히 좋은 토지입니다. 이 중에 저기 아까 말씀드렸던 전봇대까지만 저희 경계로 보시면 되겠어요. 전원주택이 많은 동네이기 때문에 적적하지도 않은 동네입니다. 초지대교에서는 약 십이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이네요. 왼쪽에 길상산과 오른쪽에 마니산까지도 멀지 않은 거리예요. 주말 농장이나 텃밭으로 사용하기에도 접근성이 매우 좋은 토지입니다. 전원 생활 속에서도 생활이 불편하지 않은 입지이기 때문에 귀촌지로 정말 선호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계획관리지역인데 인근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고요. 지대가 살짝 올라간 구릉지대라서 전원주택지로 사용하면 조망이 트이고 햇볕이 잘 들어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는 검은색 비닐 천을 씌워서 고추밭으로 이용 중이세요. 도로 코너자리에 있기 때문에 도로 내기가 편리하고 토지가 네모 반듯하기 때문에 여러 명이 부분 부분 나누어서 공유 농장식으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인근에 큰 산이 없는 구릉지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볕이 너무나 잘 들어오는 토지입니다. 바람도 시원하게 잘 불어오는 위치예요. 텃밭을 가꾸며 소소한 일상을 즐기고 싶은 분이나 도시와 자연 사이에서 균형 잡힌 삶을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맞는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거나 전원주택 건축하기가 좋은 길상면 길직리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